켜경계 무상심심이묘법백천만금난주 아금문견득수지은혜열애진시르 개법장인어놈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드 우 머르르 머러다 금강문여머러밀겨 여시야문이시불제 사이구 기스구 고도건여 대비구 중천이 배오시빙무이시세전식시 자극시발입사 이래성글시거기 성경차제거리 한지본서반사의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시장로수보리 제대중육육종약이 변난우견우술 작지압창공영이백불원이유세전열애 선노염제보살선부촉제보 대전선남자 선여인발안욕따라 삼야삼보리심 응은하주나 항복이심물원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사 열애선노염 제보살선부촉개보살 여금제 청당이 여설 선남자 선여인발안욕따라 삼야삼보리신 능여시 주여시 항복이신 유연세조원여용문 불고수보리제보살마살 응여시 양복이심소요일체중생기루 양난생약태생약습생약화생약유생약무생약유성약무사 약비무상미무사 악의연기무여열반이별도지여시멸도 무량우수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이고 수보리약 보살유 아상인상중생성수저상익비보살부차 수보리보살 어봉무소주행어보시 소위 부주세보시 부주성양이척보보시 수보리 보살응여시보시 부주상아이고야고살부주상보시 기복덕불가 사량수보리의윤나 동반호공가 사량부불야세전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가 사량부불야 세전수보리 무주상부시복덕 역구역시 불가사량수보리 보살나능유소교주수보리의윤나. 가이신상연열의 불불야세전물과이신사 특견열애 아이고열애 소설신상기피신상물고수보리 범서 유상기시 연망약견제상기성기견열애 후보래 백구런 세존 파유중세 등문여시연설 장구생 신심물불고수보래 막장시설열애 멸후 500세 유지계 수복자차장군응생인신이차이실 당지심으로 일불이불 삼사 오분이 종성근이여 무량천만불소 종재성근 운시장군의 지일연생영신자 수보래열애 실지실견시제중생등여시 무량국토 아이고 시제중생무보 아상인상중생상수자사 무법상영무 비법상아이고 시제중생약심지상기기 차와인중생수자 약지법상 즉차인중생수자이고 약시비법사 즉차인중생수자시고 불능이보 불능시비보이시고 열애삼설 효등비구 지야설보여 불료자법상응사하왕비보 수보래의 은하열애드 안욕따라 삼냐삼무리 아열애요 소설법냐 수보리 언여 해불소설의 무효정보명안욕따라 삼냐삼무리요 무효정법열애가설 아이고 여래소설법에 불과치 불과설 비법이 비보소외자와 일체연성이무이법 이유사별수보리의 은나약 23,000대 전세계 칠보이용무시 신소득복덕영이다 불수벌이여 심다세존나이고 시복도즉귀 복덕성시고 열애설복덕다약무유인어차경중수진해지사국에다 이타인설기보성시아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안욕따라 삼냐삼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수이불.
효과가 있지.